안녕하세요, 심슬입니다. 오늘의 구간 클립은 파워볼 언더오버에서 222 교차 구간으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22 구간은 본 적이 있었는데 교차 구간이란 과연 어떠한 구간을 뜻하는 것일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런 구간의 특징과 먹는 방법, 과연 어떻게 잡아가면 좋을지 또 새롭게 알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222 구간의 경우 파워볼 홀짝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 다른 곳에서도 자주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222 구간이기는 한데 교차되는 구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럴 때에는 어떻게 먹고 가는 것이 좋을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그림을 보면 222로 그냥 연달아서 가지고 갈 수도 있는데요. 색깔 비슷하게 가지고 가서 헷갈리지 않게 먹으려 가운데 교차되어 있는 구간도 잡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림이 빨간 줄끼리 파란 줄끼리 이렇게 가려면 교차가 되어야 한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교차해서 먹는 법과 그냥 먹는 법을 나눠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냥 나눠서 편하게 앞에서부터 두 줄씩 먹겠다라고 한다면 일단 under 252, 오버 262, 오버 264, under 269, 오버 272, under 277, 오버 280, 오버 1 아니면 한 줄 더해서 오버 8줄까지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먹을 때에는 회차는 5, 1, 1, 1, 1, 2, 3, 3, 4, 2, 1, 3, 2 아니면 1, 3, 2, 5, 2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먹는 방법은 너무 다양해서 무언가를 지정하기에는 힘들 수 있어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퐁당 방법이죠. 어차피 퐁당 말고 두 줄 이상으로 올라가는 줄 두 줄씩 해서 먹는 거라서 퐁당으로 설정해가면 그래도 밸런스를 편안하게 잡아갈 수 있어서 수익도 손해도 어느 정도는 잡아가기 쉬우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냥 교차로 색깔별로 먹는다면 일단 왼쪽은 언더부터 시작합니다. 언더 252, 언더 269로 마무리. 그리고 오버는 오버 264, 오버 275로 마무리. 그리고 나서 오른쪽은 똑같이 오버 280부터 1이나 8까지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회차는 어떨까요? 일단 5, 1, 1, 1, 1, 2, 1, 3, 3까지 되고요. 오른쪽은 1, 2, 2, 1, 1, 4 이렇게 되고 마무리는 똑같이 1, 3이 아니면 1, 3, 5, 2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보기에는 교차가 더욱 어렵죠? 들어가는 회차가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굳이 밸런싱이 잡혀서 컬러대로 먹고 가겠다. 퐁당 말고 좀 더 입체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수익과 손해를 어느 정도는 조절할 수 있을 만한 따라가는 전략인 플로어 베팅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수익이 나오는 만큼 손해가 나오는 만큼 마다의 조절을 하면서 가지고 가는 거죠. 물론 선택을 하는 건 내 역할이라서 뭘 하든지 간에 어려운 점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쉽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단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잘 생각을 해보고 밸런싱 파악을 내가 어떠한 방식대로 진행하는지도 고민을 해보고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저의 경우 나오는 대로 밸런싱은 색깔에 상관없이 파악을 하는지 일단은 첫 번째 방식대로 먹고 갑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밸런싱이 컬러가 먼저 잡혔다면 교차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먹을 수 있겠죠? 둘 다 어떻게 먹는지는 알려드린 대로 먹으니 상관없고 어떠한 것을 선택하든지 간에 어렵지 않겠지만 제일 주된 중요한 건 손해를 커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일 커버를 해야 할 만한 손해가 생겼다면 그 다음으로는 고정배수로 다음 턴에서 꼭 3번 안에 살려보시고 안되면 이 구간에 대한 연구는 다시 한번 해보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만일 틀리신 분들이 있다면 질문 주세요. 좀 더 자세하게 티칭해 드리겠습니다.